안녕하세요, 하늘다육입니다. 오늘 아침부터 푹푹 찌는데요. 에어컨 없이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아침 일찍 킵장에 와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덥지 않아요. 차광막도 쳐져 있고 환풍기를 틀어서인지 아이들도 시원한 곳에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오늘은 짧게 저희 매니아분의 아이들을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. 이렇게 방울복랑금도 예쁘게 잘 키우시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아이들도 귀한 아이들이에요. 귀한 아이들도 엄청 많이 키우고 계세요. 매니아분께서 귀한 아이들을 데려오셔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잠시만요. 자, 이 아이는 에보니 백복륜 금이랍니다. 작지만 엄청 귀한 아이라고 해요. 금이 잘 들었고요. 엄청 모주가 이쁜 아이라는데 어떻게 크게 성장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마리아금. 지금 여기가 차광막이 쳐져 있어서 좀 어두워서요. 잘 안 보이는데 속잎장까지 금이 잘 들었죠. 마리아 금이고, 자구를 집에 아이들을, 귀한 아이들을 키우시면서 자구들을 이렇게 커팅해 오셨어요. 말린 지는 한 십오 일 정도? 그 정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얘도 마리아금 복륜으로 엄청 금이 잘 들었어요. 작은데도 포스가 남다르죠? 다음 짜잔! 도감마리아 금이에요. 여러분 도감마리아 금 보셨나요? 저도 실제로 보기는 처음이에요. 엄청 귀한 아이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금도 너무 잘 들었죠? 백복륜으로. 이 아이가 어떻게 성장할지 너무 기대됩니다. 저렇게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황홀하답니다. 자, 그 다음 또 도감마리아 같은 모주에서 나온 자구예요. 얘는 지금 속의 입장 보시면 복륜으로 잘 들었기 때문에 크면서 더 이뻐질 것 같아요. 한엽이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요 끝에 손톱 빨간 거 보이시죠? 물들면 얼마나 이쁠까요? 왜 귀한 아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보시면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복륜금. 이 아이도 복륜이 잘 들었죠.
이쁜 모주에서 떼오신 아이입니다. 옆에도 아가보이데스 복륜금 송잎장까지 금이 잘 들었고요. 밭에 심어진 아이라 제가 촬영하는데 좀 어렵네요. 자, 아가보이데스 복륜금 보셨고, 옆으로 가시면 이 아이는 엘콘 철화금이에요. 다가 없어서 이름표를 꽂아놨는데요. 제가 저희가 보통 사용하는 이름표인데 이 정도 사이즈예요. 이렇게 적심하셔서 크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살아나는 게 신기하지만 보통 이렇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게, 더 작게도 커팅하셨다가 뿌리 내려서 키우시기도 한답니다. 이렇게 해서 재테크 하신 거죠. 작지만 그래도 금도 엄청 잘 들었네요. 엘크온 철화금이고요. 이건 마리아 금이에요. 그래도 자구 떼신 것 같고요. 금이 엄청 잘 들었죠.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네요. 얘 너무 복륜으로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. 다 갖고 싶네요. 제 거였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도요. 엄마가 엄청 예쁜 아이가, 아이일 것 같아요. 자, 마리아 금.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아메스트로 금도 엄청 비싼 아이인데 여기 보시면 이 금 들어있는 게 너무 사랑스러워서 아, 이래서 아메스트로금, 아메스트로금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보시면 엄청 맑고 투명하고 끝에 이 빨간 손톱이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물든 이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. 여기도 보시면 딱 봐도 약간 고귀해 보인다고 해야 하나? 우아한 자태가 나오는 것 같죠? 정말 이걸 가지신 분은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실 것 같아요. 너무 부럽습니다. 이 큰 아이 한번 더 보시고요. 이거는 저희가 판매하는 상품은 아닌데 혹시 필요한 분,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도감마리아랑 이렇게 다 이쁘죠? 약간 느낌이 다른데 둘 다 너무 매혹적인 것 같아요. 저희 매니아분 거라 저희가 판매하는 상품은 아니지만 혹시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하늘다육이로 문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더운 날씨에 지치지 마시고 물도 충분히 드시고요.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하늘다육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